안녕하세요. 복싱 그 자체 이준용 관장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했는데 오늘 첫 영상이네요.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싶으면 누르셔도 됩니다. 어, 제가 이 동영상, 이 유튜브를 하면서 꿀팁 위주로 좀 영상을 많이 찍을 건데, 어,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좀 많이 보시면 좋겠고, 어, 저도 복싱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도 생각하셔도 좋고요. 어, 제가 지금까지 어, 현역, 현역 생활을 하면서 몸으로 익혔던 그런 그 기술이나 노하우들을, 노하우들을 이제 이론화하는데, 이론으로 이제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. 이게 뭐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배운 게 있죠. 저도 가르치면서. 제가 말주변이 없고 티엠아이가 좀 있습니다. 양해해 주시고요. 어, 좀 약간 건들건들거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. 어, 제가 꿀팁 위주로 영상을 많이 찍을 건데 도움 진짜 많이 될 거예요. 꼭 찾아봐 주시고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